안녕하세요, 무과금의 희망 홀릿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 모티스가 모든 brawler 중에 제일 약한 최약체로 평가받고 있는데, 이런 상황에서 제가 드디어 모티스 오백 점을 찍어냈습니다. 모티스가 원래 사백사십삼 점이었는데 스타파워도 없어서 너무 힘들어가지고 이십 랭크 꿈도 꾸지 말아야 하나 생각하고 있었는데, 여기 보시면 오십구 분 전이죠. 약 한 시간 정도 제가 랜덤 듀다운을 빡겜 모드로 돌려서 눈물의 오백 점 찍어냈습니다. 그럼 제가 어떻게 이 모래기, 아니 모티스로 오백 점 찍었는지 함께 보시죠. 자, 경기 시작했는데요. 지금 제 점수가 사백팔십오 점인데 어, 한 일 등을 세 번 정도만 하면은 이제 오백 점을 달성할 수가 있는 점수인데, 사실상 모티스로는 일 등이 좀 힘듭니다. 일단 브록 이거 날라왔는데 덤비면 제가 바로 죽거든요. 이거 브록 만렙에다가 스타파워까지 있어가지고 저는 이제 스타파워도 없고 레벨도 좀 낮은 편이기 때문에 함부로 붙으면 안 됩니다. 모티스는 무조건 도망만 다니면서 제가 보기엔 이 등, 이 등 하면서 계속 점수 올리는 게 최선인 것 같거든요. 아, 이거 도망가야 되네, 이거. 아래쪽으로. 오케이, 지금도 좀만 늦었으면 죽을 뻔했습니다. 이거 스파이크랑 <laughs> 브록이면은 제가 진짜 순삭당하기 때문에 일단 콜트님이 여기서 좀 대기를 하자고 신호를 보내주시는 것 같아서 여기서 좀 기다려 보겠습니다. 지금 모티스 같은 경우에는 전 brawler 중에 최약체로 지금 평가받고 있는데, 버프를 먹긴 했는데 다른 캐릭들이 나오기 시작하면서 이제 비비나 로사 같은 강한 근접캐들이 나와서 점점 더 할 게 없어졌죠, 모티스는. 제 생각에는 이 모티스를 얼른 다시 버프를 더 하던가 아니면 좀 리메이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제시 지금 오고 있죠. 이거 저는 빠져줄게요. 같이 있으면 둘 다 죽기 때문에 어, 저기 바로 콜트 부활하면서 저희 콜트님이 죽었는데, 일단 여기서 스파이크 조심. 이거 도망가야 됩니다. 저도 도망 도망 도망. 아, 근데 이쪽에 콜트 있을 텐데 아마, 아, 여기, 여기 있죠. 이거 아이고 <laughs> 콜트 날라가네. 전 죽었는데 일단 저희 팀 꽃님이 다행히도 부활을 해서 아직 기회가 있죠. 저희는 무조건 이 등만 하는 걸 목표로 하면 될 것 같아요. 큐브도 많이 못 먹어서 일 등은 힘들 것 같고, 일단 부활했으니까 이거 같이 타고 날아가 보겠습니다. 한번.
자, 다행이죠. 일단 다 날라왔고, 아, 이거 그래도 이 등은 하겠죠. 열한 개라 안 죽죠. <laughs> 궁으로 긁어보고 별걸 다 해도 잡지 못합니다. 자, 이렇게 삼 점이라도 먹으면서 점수 꾸역꾸역 올리고 있죠. 와, 지금 계속 이 등 하면서 결국 사백구십사 점까지 올라왔습니다. 자, 다음 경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사백구십사 점이기 때문에 이번 판을 일 등을 한다면은 바로 오백 점을 찍겠죠. 근데 계속 지금 이 등만 했기 때문에 이번 판도 어찌어찌 잘 하다 보면은 이 등 정도 하지 않을까 싶은데, 일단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지금 모티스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싸워서 이길 수 있는 brawler가 별로 없습니다. 다이너마이크면 좀 모를까, 여긴 다이너가 또 안 나오는 맵이기 때문에 일단 쉘리, 쉘리 개피긴 해도 어휴, 궁 바로 찼죠. 개피긴 해도 위험합니다. 함부로 붙으면은 <laughs> 지기 때문에 모티스가 일단 살짝 빠져주고, 지금 제가 저 콜트님, 꽃여신님이랑 계속 같이 하고 있는데 랜덤 큐에서 만난 분입니다. 원래 알던 분이 아니고, 어, 일단 무빙 좀 피해줄게요. 일단 아, 오, 셸리가 이쪽으로 왔으면 좀 위험했는데 빠져줬죠. 일단 이 꽃여신님이 랜덤 듀오에서 만난 분인데 어, 호흡이 꽤 잘 맞는 것 같아가지고 지금 계속 같이 하고 있어요. 한 진짜 한 여덟 판 정도 같이 한 것 같은데 저분도 되게 잘하십니다. 어, 위쪽에 하나 끊어주셨죠. 어, 지금 진도 궁극기를 저기서 썼고, 일단 저희는 위쪽으로 압박을 해볼게요. 한 명 잡았으니까 저 셸리가 한 명 남은 거겠죠 이제. 그래도 제가 셸리한테는 함부로 붙으면 안 되고, 아, 일단 이거는 저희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와, 아래쪽에 난리 났죠. 이거 제가 점프 뛰어가지고 어, 셸리 다섯 개 이거 끊어줄게요. 나이스. 어, 이거 한 방에 잡았고, 이거 파이퍼까지 잡으면은 어, 다행이죠. 어, 나이스. 자, 저희 열한 개 챙겨서 이거 제가 살기만 하면 이기거든요. 이거 위쪽으로 빠져서 피 채워주고, 자, 이거 셸리 하나 남았는데 피 좀만 채우고 들어갈게요. 지금 가서 뭐 잡아보면 되겠죠? 둘이니까. 나이스. 야, 이번 판 이렇게 일 등을 했죠. 자, 좀 운 좋게 일 등을 해가지고, 야, 이렇게 드디어 오백 점을 찍게 됩니다. 아, 지금 오백 점 찍으려고 너무 힘들었는데, 아, 그래도 지금 최근 분위기가 좀 좋으니까 하, 마지막 한 판 정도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 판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힘들게 오백 점 찍고 다시 점수 떨구면 안 되겠죠? 집중해서 해볼게요. 일단 이거 브록 잡, 아이 뭐야. 이거 <laughs> 방금 전에 집중해서 한다고 말하기가 무섭게 죽어버렸죠. <laughs> 좀 어이가 없는데 일단 점수를 떨구지만 않으면 되니까 지키는 쪽으로 할게요. 아, 일단 위에 쪽에 먹으러 가주시고 계시고, 저는 여기서 살살 눈치 좀 볼게요. 이따 빠져나오실 때 퇴로를 확보해놔야 되니까. 저게, 아, 근데 이거 양각 있는데 이러면, 아유, 브록, 아, 브록 만렙 브록 왜 이렇게 많아? 요즘 사람들이 레벨이 다 너무 높더라고요. 카펙이 좀 많이 나와서 그런가. 아, 일단 아래쪽으로 빠져줄게요. 아우, 위험해. 이거 죽으면 안 되는데. 약간, 아, 이거 제발 제발 이쪽으로. 아, 위 브록 피해주고 채워서 도망 도망. 와, 이거 진짜 죽을 뻔했죠. 어, 겨우 살았는데, 어, 다행입니다. 오 등 광탈해서 바로 육 점 일일 뻔했는데 다행이죠. 일단 저쪽 브록 벌써 여섯 개나 먹었네. 일단 세 팀 남았으니까, 아, 그래도 이제 순위방어는 했죠. 어, 이거 제가 가서 먹어줄게요. 나이스. 이거 주워먹기 쩔었죠 방금. 오, 그리고 아래쪽에 비비도 지금 잘라주셔가지고, 와, 그 거리에서 궁으로 잘라주셨네요. 아, 근데 지금 레온이 아홉 개라 조심해야 됩니다. 레온이 아홉 개면 또 제가 아무것도 못하거든요. 지금 레온 궁 썼을 거예요 아마. 저 궁 쓰고 지금 위쪽에서 나올 것 같거든요. 지금 조심해야 됩니다. 여기 있죠? 살짝 빠졌다가 잡아주고, 나이스. 제시 이제 마무리할 수 있죠. 나이스. 야, 이렇게 <laughs> 이걸 일 등을 했네요. 저 시작하자마자 죽고 큐브도 얼마 없었는데, 와, 이거를 일 등을 했습니다. 약간 콜트님한테 제가 버스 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드디어 모티스도 오백 점을 찍게 되면서 오백오 점까지 올려놨는데, 아, 칠 렙 모티스라서 진짜 너무 힘들었습니다. 이거 스타파워도 없어가지고 그냥 들어가면은 녹아버리기 일쑤였거든요. 지금 제가 모티스 오백 찍는 영상을 보여드리긴 했는데 솔직히 말해서 모티스 버프 먹기 전까지는 하지 마세요. <laughs> 지금 모티스가 쓸 맵이 진짜 하나도 없어가지고 어딜 가도 그냥 동네 북입니다. 그냥 맞고만 다녀가지고 정신건강에 안 좋아서 그냥 웬만하면 버프 먹을 때까지 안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마 제 예상이 맞다면 다음 밸런스 패치 때는 모티스를 좀 버프 좀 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저도 지금 듀오 쇼다운 랜덤으로 돌리다가 되게 운 좋게 잘하는 콜트님 만나서 겨우 점수 올렸죠. 예, 보시면 지금 친구 초대까지 보내셨죠. 이분도 이제 제가 마음에 드셨는지 초대를 보내주셨는데 이로써 랜덤 매칭이 맞다는 거 확인해 드렸죠. 덕분에 좋은 친구 만나게 됐죠. 자, 전투 기록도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여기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일 등, 이 등, 일 등, 이 등, 여기선 사 등을 했고 일 등, 일 등, 일 등을 꽤 했네요. 일 등. 제가 이 등을 좀 많이 한 줄 알았는데 아마 후반부에 좀 이 등을 많이 해서 꾸역꾸역 올렸을 거예요, 점수를. 여기 이 등, 이 등, 이 등, 그리고 일 등, 일 등 이렇게 마지막에 두 판 연속으로 일 등 하면서 오백오 점까지 달성했습니다. 자, 그럼 오늘 모티스로 플레이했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릴게요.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